안녕하세요, 코인수삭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600초만 집중해주세요. 코인 수삭. 아침에 눈을 떠서 휴대폰을 확인했는데 비트코인이 11만 7천 달러를 넘어서 있고 이더리움은 4,600달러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엑스알피는 38달러 선을 단단하게 지키고 있고 시장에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급등이 아니라는 상상을 해보세요. 이 순간이 바로 기관 투자자와 국부펀드, 심지어 국가 단위의 자금까지도 암호화폐로 본격적으로 이동하기 시작하는 전환점이라면 어떨까요? 우리는 그 흐름을 멀리서 구경만 하는 입장이 아닙니다. 이미 그 안에 들어와 있고 선택에 따라서 함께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딱 그런 상태입니다. 이건 투자에 관련된 권유가 아닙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시장의 변화의 속도가 사람들의 인식 속도를 훨씬 앞질러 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런 환경에서 엑스알피를 두고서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이런 말을 반복하게 됩니다. 가격만 보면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끝난 자산은 이렇게 끊임없이 이야기되지 않습니다. 규제, 은행, 결제, 국제송금, 상장 지수펀드, 기관의 도입 같은 키워드가 계속해서 따라붙는 자산은 투기 자산이 아닌 인프라의 자산입니다. 가격이 조용해졌다고 해서 역할까지 멈춘 것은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리플이 정식 은행 라이센스를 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연준의 메인 계좌, 이른바 Holy Grail에 해당하는 자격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리플이 규제를 피하려는 게 아닌 오히려 정면으로 받아들이겠다는 점을 분명하게 했습니다. 이 접근 방식은 기존의 금융과 탈중앙 금융을 연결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엑스알피는 은행과 기업, 심지어 정부 기관까지도 더 빠르고 더 저렴하며 더 안전하게 자금을 처리할 수 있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아직 많은 프로젝트들이 규제 당국과 싸우고 있지만 리플은 이미 워싱턴과도 직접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태도의 차이가 아닌 게임의 규칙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엑스알피가 다른 코인들과 전혀 다른 궤도로 움직여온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준비된 사람은 단순히 정보를 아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다가오는 자본의 파도에 어떻게 대비할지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엑스알피 100만 장자 설계도라는 자료가 고정 댓글에 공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문서, 인포그래픽, 영상 등 단계별로 정리가 된 자료가 들어있고 추측이 아니라 구조와 계획에 초점에 맞춰져 있습니다. 댓글에 남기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리플이 은행 라이센스를 얻게 된다면 일반 미국 은행들과 같은 무대에서 연준과 직접 자금 정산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BNY 멜론과의 관계, 프랭클린 템플턴, DBS 같은 글로벌 금융사들과도 파트너십까지 더해지면 눈앞에서 완전히 새로운 금융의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암호화폐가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실제 자금이 토큰 형태로 이동하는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흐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례가 바로 미국의 최초의 XRP의 현물 상장 지수 펀드입니다. 렉스쉐어스 오스프리 상품은 출시 후에 첫 90분 만에 2,400달러가 거래가 됐고 첫날에만 3,700만 달러 이상이 몰리게 되면서 그 해에 출시했던 다른 모든 상장 지수 펀드를 합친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블룸버그의 상장 지수 펀드 전문가들 역시도 이 성과에 주목했습니다. 이건 기관들이 XRP를 본격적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명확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결국의 선택은 각자의 몫입니다. 단기 변동성에 휘둘리는 게임을 할 것인지 아니면 혼란을 감수하고 구조의 변화를 바라볼 것인지 선택을 하면 됩니다. 진짜 전환점이 온다면 지금 XRP를 무시하던 목소리들이 가장 크게 태도를 바꾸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때까지 남아있을 수 있는지가 핵심입니다. 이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은 가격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구조와 방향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점을 돕기 위해서 XRP의 백만장자 설계도가 만들어졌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요즘 시장에서 XRP는 끝났다라는 말이 유독 자주 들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답답해하고 다른 코인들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XRP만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XRP를 2000개 보유한 투자자라면 이런 분위기가 더욱더 크게 느껴질 겁니다. 많다고 하기에는 애매하고 그렇다고 쉽게 정리하기도 어려운 수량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정말 끝난 자산은 조용합니다. 뉴스도 더 이상 없고 논쟁도 없고 관심 자체가 사라집니다. 그러나 XRP는 정반대입니다. 가격이 움직이지 않더라도 끊임없이 언급이 되고 공격받고 의심받고 있습니다. 이건 관심이 사라진 자산이 아니라 이해관계가 여전히 살아있는 자산이라는 신호입니다. 바로 이 구간이 개인 투자자들의 인심이 가장 많이 소모되는 시점입니다. 이제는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시장은 물량을 흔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정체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빠져나간 후에 구조의 변화가 시작되는 사례가 반복해 왔습니다. 엑스알피 2000개는 단기 트레이딩용 수량이라기보다는 구조의 변화에 반응하는 포지션에 가깝습니다. 하루 이틀 변동성보다 한 번의 방향성 전환이 체감이 되는 수량입니다. 그래서 이 수량을 들고 있는 투자자일수록 심리적인 흔들림이 더욱 크게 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다른 알트코인들처럼 가격의 차트로만 판단합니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가격보다는 역할이 먼저 결정이 되는 자산입니다. 어디에 쓰이고 어떤 금융 안에서 가능하냐가 가격보다 선행합니다. 이런 자산은 초반에 답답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할이 명확해지기 전까지 시장이 그 가치를 쉽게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번 사용처와 위치가 확정이 되면 가격은 서서히가 아닌 단계적으로 재평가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 아닌 그 이전에 자리를 지키고 있느냐입니다. 엑스알피 2000개 보유자에게 중요한 질문은 얼마까지 갈까가 아닙니다. 이 자산을 왜 들고 있었는가, 이것입니다. 단기 수익을 기대했다면 자금의 정체는 당연하게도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구조의 변화와 장기 역할을 보고 있다면 지금은 결과를 판단할 시점은 아닙니다. 시장에서 가장 큰 수익은 모두가 확신할 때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끝났다고 생각이 들 때 씨앗이 뿌려집니다. 모두가 낙관적인 구간에서는 이미 기대 수익이 줄어 있습니다. 지금 엑스알피를 둘러싼 분위기는 확신의 구간이 아니라 불확실성의 구간입니다. 이 불확실성은 불편하지만 동시에 기회가 만들어지는 환경이기도 합니다. 많은 자산들이 바로 이런 시기를 지나서 재평가의 국면으로 넘어갔습니다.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만간 터질 알트코인에 대한 불장, 이 흐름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불장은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저평가 구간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코인들을 미리 선점한 사람만이 큰 수익을 가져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역대급의 친암호화폐 정책을 공식화했습니다. 최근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암호화폐의 전략의 비축이라는 전례 없는 정책까지도 내놓았습니다. 즉, 미국이 직접 암호화폐를 모아서 비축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 정도면 이미 큰 흐름들은 이미 끝났고 이제는 폭발을 기다리는 단계입니다. 트럼프 일가는 이미 비트코인이라는 최고의 사업에 손을 뻗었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하나씩 앉아서 실적을 만들기 위해서 눈에 불을 켜고 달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릭 트럼프가 담당했던 코인이 어떤 랠리를 만들었는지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24년도에 이 코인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졸업의 코인이라는 칭호를 안겨주며 미친 듯한 신고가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진짜 핵심입니다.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미국에서 젊은 세대들에게 피지컬과 외모로 모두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키도 크고 잘생기고 똑똑한 데다가 심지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직접 활동 중입니다. 이런 인물이 딱 하나의 코인을 담당할 예정이라면 말 그대로 핵폭탄급의 관심이 몰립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배런 트럼프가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가 이미 엄청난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게다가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 공식적으로 맡는 코인이라면 이것은 구조적으로 상승이 터질 수밖에 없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월드 리버티가 본격적인 지원 사격을 한다. 그 순간에 미국 내 자금은 거의 자동으로 이 코인으로 쏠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단 한 가지. 기사가 나오고 난 뒤에 진입하면 이미 늦습니다. 이 시장은 마음이 약한 사람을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늦기 전에 미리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문자 보내기 클릭해 주시고 링크 또는 설문 작성에 대한 링크를 누르고 맨 아래에 코인 순삭 배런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확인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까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 코인은 금액이 굳이 필요 없습니다. 10만원만 넣어도 충분히 재미라는 단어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시장의 변동성 때문에 흔들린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이번 기회는 흔한 기회가 결코 아닙니다. 트럼프 일가의 막내가 직접 맡는 코인, 이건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이벤트 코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기회는 많은 사람이 기억할 만한 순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이번 사이클에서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